내가 내가 tunneling을 안 할라 했는데 네가 여기 와버리면은 내가, 음, 내가 tunneling을 하지 않을까?
할 수밖에 없지.
아, 내가 사라졌다. 구해? 내가 미안하다. 나 진짜 tunneling 안 할라 했어.
영이는 그런 애 아니다.
나 진짜 눈앞에 있는 애만 잡거든. 일부러 tunneling 안 함. 내가 빡치니까.
완전 매너인데? 매너 유저인데? 근데 나도 그렇게 딴 데 갔다가 걔 보이면 걔한테 다시 가.
어, 그래?
아니, 보이잖아. 그러면 안 갈 수가 없잖아, 터널링은.
그치.
나도 유리하게 가야지. 어차피. 진심 눈에 띄지나 말든가.
애들 어디 갔냐?
덕에 엑설런트 올려서.
아, 라쿤이라 진짜 애들 찾기가 너무 어렵다. 어, 잠깐만, 찾았어.
오.
점멸 터는 도중에 벽 사이에서 찾은. 어, 잠깐만. <laughs> 나 꼈어. 나 여기 어디야? 아니, 대체 어디서 돌리고 있는 것? 어, 잠깐만, 이게 내려간다고? 아, 저기 돌리고 있었구나. 어우, 땜장이 같아. 아, 이거 돌리겠다, 나. 어, 혼자 돌리고 있었네? 고맙다. 아, 저기 호재를 들었구나. 이야, 대기발 보소? 대기발 해봤자 죽는데 뭐. 일단 호재는 깨고. 혹?
아, 이거 라이브 켜고 싶은데 지금도 끊겨가지고 켜기가 애매하다. 그냥 가까이 걸지 뭐 귀찮다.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정말 잘못 탔다. 아, 돌았어. 어, 왜 이렇게 끊겨? 아직 안 왔어? 그러네, 아직 안 왔네? 아, 진짜 라쿤 너무, 너무 그거야. 복잡해. 어제는 어떻게 올킬한 거지? 진짜. 슬슬 구하러 가지 않을까 싶은데. 아, 아, 안 구했네. 개나이스, 황벨. 못해도 황벨이다. 여기 아니야. 와, 발전기 일도 안 뭉친 거 봐, 진짜. 와. 응? 애들 뭐해? 애들이 실종됐는데? 뭐지?
아니야?
아, 그러고 보니까 나 팽민이랑 클로젯 진짜 한 번도 못 봤네, 찐으로.
핵 아니야? 핵, 핵 같아야.
어, 설마.
신고하자. 무조건 핵.
냅다 핵. 아무튼 핵임.
원래, 원래 그런 거야.
맞아, 맞아. 신고해도 핵 아니면 안 걸리겠지, 뭐. 핵이면은 뭐 걸리는 거고, 아니면 안 걸리는 거고. 어, 나 서파이에 올라갔다.
맞아, 맞아.
꼈다. 아, 안 꼈다. 애들 진짜 어디 갔어? <laughs> 얘들아? 여기 밑에는 아무것도 없나 보네. 아니, 얘들아? 아니, 뭐 땜장이 킬 때까지, 켤 때까지 기다려? 내가?
아, 찾았다. 클로에. 하, 얘 손전등 들고 있어가지고 좀 불안한데. 어머?
됐다.
아, 또 놓쳤어. 또 발자국. 어디 갔냐, 얘들아? 킹민이는 눈에 안 띌 룩이 아닌데, 아까 보니까. 아니, 얘들아, 이렇게 쫄아 있으면 어떡해. 게임 좀 끝내자. 얘들아? 어? 걸렸다. <laughs> 걸렸다. 이야, 캐비넷에 숨어 있었구나. 이제 바칠로 확인해봤지만 없고, 저건 버린 것 같고. 어, 견자단한다. 죽어주네? 로데사, 넌 어디니? 어머, 찾았다. 아야. 나이스. 때렸다. 나이스. 올킬로 끝냈습니다.
핫! 시작 찍고.